초구에 변화구가 들어왔는데 이게 직구 타이밍에도 걸릴 것 같아서 똑같이 직구를 이렇게 타이밍 잡고 있었는데 운 좋게 좀 실투가 와가지고 좋은 타구가 나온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좀 팀에 좀 도움이 많이 못 된 것 같아서 조금 좀 속상한 마음이 있었는데 어제 그래도 결승타가 나와가지고 조금 더 기분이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. 힘은 뭐 파워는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정확도나 컨택이 조금 부족한 면이 있어서 그런 면을 많이 좀 더 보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아직 제가 이제 1군에서 어떻게 보면 풀타임을 처음으로 뛰는 해이기도 하고 하니까 경험이라 생각하고 더 열심히 그냥 계속 했던 것 같습니다. 네. 감독님께서 이렇게 여러 번 뭐 몇 차례 얘기하신 것도 있어서 책임감 가지고 하려다 보니까는 좀 더 힘이 들어가고 좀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안 됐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올해는 뭐 시즌 몇 경기 안 남았는데 저희 팀이 성적이 좀 안 좋긴 해도 그래도 저희 선수들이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그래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